엄청 잘 먹네. 안녕하세요, 한서입니다. 오늘은 새끼 이유식 먹이는 방법입니다. 먼저 먹일통에 이유식 가루를 넣어줍니다. 1일부터 4일 사이에 꺼낸 새끼는 2시간마다 1에서 2cc 먹이면 되고요. 5일부터 7일 사이는 3시간마다 2에서 3cc씩 먹이고 8일부터 14일은 아침 7시, 오전 11시, 오후 3시, 오후 7시, 오후 11시입니다. 15일부터 24일은 아침 7시, 오후 12시, 오후 5시, 오후 11시입니다. 25일부터 34일까지는 아침 7시, 오후 5시, 오후 11시입니다. 이때부터는 알곡밥 먹는 것을 연습시키며 이유식을 끝냅니다. 물은 60도로 맞추어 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물을 다 끓였으면 물을 부어줍니다. 너무 묽게 타졌으면 가루를 더 넣어줍니다. 이유식의 농도는 6플레에 가깝게 해주세요. 이유식을 계속 따뜻하게 먹이기 위해서 따뜻한 물을 가져가 줍니다. 이유식이 뜨거운지 확인합니다. 뜨거우면 새끼가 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먹여줍니다. 처음 새끼를 꺼내면 잘 안 먹을 수가 있어요. 엄청 잘 먹네요. 날갯짓 하네. 키읔 키읔. 날개로 숟가락 잡음 키읔 키읔. 새 이유식 먹이는 숟가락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음. 이유식 흘리면 빨리 닦아줘야 돼요. 안 닦으면 털에 굳어서 안 떨어져요.
이렇게 이유식이 식으면 따뜻한 물에 넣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Crack it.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